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뉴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식으로 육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HSE 다이나믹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이백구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